We go to the poopoo. Oh, o it's boring because just little animal. Then I do. Hello, friends. 오늘은 우리 영어일기 찍는 날이지? Yes, yes, y yes. 음, 맞아. Yes. 그러면 라오니가 우리 방학 때부터 한 번도 안 찍은 거 대영어일기를 우 mm -hmm. 친구들한테 한번 재밌게 영어 얘기 한번 해줄까? Let's go. 응, 제일 먼저 뭐를 했어 우리 방학 때? We go to the poop group 아, poop group 갔다 온 거? Yes! 아. I know, yes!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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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 가서 모르는지 좀 설명을 해줘야지 친구들한테. I go to the pool go and I drink and I eat the soup, the rice noodle. 누들? Rice noodle. Oh yeah. 포라고도 oh, 얘기하잖아. 포포. Oh. My dad is very good um. because it is heat a lot. 또 그리고, And I get I get a diary at airports. 아 공항에서 다이어리 샀다고? Yes, but mom has no t e dollar. Where is my 10 dollar? 아, 10달러 주고 산거 그게 yes, 기억에 남었어? Yes, t o but I he is the one money because 가격이 한개 가격이 한 개만 있는데 뭐. 그렇죠. 텐달러로 물, 히물 물을 구입했어요 그리고 초콜릿 초콜릿도 사고, 물도 샀다고? 1달러로 $10. 아니, 1달러가안 보였어요 어. 여기 주머니 뒤에 있어서 있어서 걸로 샀어? 음, 그리고 또뭐 했지? 인디언을 구입했어 uh, <laughs> 어디서 인디언 봤어? 글러브 글러브 응? At h e r o a d o o a d d 이 g I got a good dog. I got a g t a good dog. I g 워터쇼라고 해. 분수쇼. 워터쇼. 분수쇼. 그걸 워터쇼라고 하는 거야. 워셔. 어, 맞잖아. 분, 아, 레이크쇼. 그러면 아 어, 레이크에서 호수에서. 어. 어 그러면 오늘 정리를 좀 해보자. 친구들한테 얘기해줄 거를 영어로 어떤 건, 처음에 우리가 어디 갔어? 라우나. We go to the pool go. The Vietnam. 아일랜드. I, 베트남, 아일랜드 아일랜드 e t n a m island. Vietnam island. v i e t n i s l t i t n e t i e i go t o t h e 놀이동산 놀이동산이 i go t o t h e 빈폴랜드라고 하면 i go t o t h e 빈폴랜드 어 And 거긴 테마파크야 테마파크 테마파크 어 I go to the safari, s a f 어, s boring 했어? 아, so boring. So boring. I go to t h 다 잤지? 어, 그리고 또뭐 했지? And I go to the swimming pool. 워터파크 워터파크 스위풀이라고 말했지? 거기가 어, 스위풀인데 워터파크에 있는 스위풀이니까 워터파크라는 표현이 바뀌지스풀이라는것 그니까 워터파크에 아니, 아니, 수영장 아그 호텔 앞에 있는 거 말하는 거 그것도 워터파크야 라오나 근데 오니 이따 지아이 잠깐만 한국말 되는데요 어. 진짜 놀란 게 아빠 그거 수영하는 거 찍었잖아 응. 여기 거죠? 응. 여기 보면은 그푸극 영상을 보시면은요 여기가 호텔이 있었어요 거기 안에 수영장이 있었거든요 거기도 안에 수영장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했잖아 미끄럼틀 파도도 있었잖아 아니 빼 있는 거. 아, 아 거기 풀장. 풀장 맞아. 거기. 아, 아빠가 자꾸 다른 말했어 다른 말. 오해, 오해, 오해 그래서 뭐가 제일 재미있었어? 스윙이포? 스윙이 간 거? 아이 고투더 아이카 아쿠아리움. 아쿠아리움. 나 물하면 생각나고 갑자기 인어공주도 올렸어. <laughs> 아쿠아리움에서 뭐 봤어? 인어공주. 어. 인어공주 쇼. 인어공주 쇼 왔지? 그래. 그럼 요거를 정확하게 이제 완성된 문장으로 얘기해보자. 이렇게 막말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<laughs> 영어로 이제 청소부터 시작해볼까? 어? 여름방학 때간 곳을부터 얘기해주자. I go to the I go to the 부끄. 북극. 부끄이지. 어디라랬지 <laughs> 베트남 아일랜드 그 s l a 이이 t 베트남 아일랜드지 거기서 어디 어디 갔어? i go t i t a i c r a n i b e t a n i a d t i e t a a t e t a n a d t i e t a n a d t i e t a n i d i t n d t i n s a d t i n i s a d t i e n d t e n n t b n i n d t i e n d t e a n s l a n i e t a n s l t h e r n l i e a s l a n d i e t a l t e n g l i s h a n d i go t o t h e 동물이 많은 곳? 아까 보리 i 사 e t a n Island. t i b e t boring. p u boring. 왜? Boring? it is the boring because uh. just little animal. t h 네, 나 이제. 아, <laughs> 사파리 산에서 잠만 잤어. Okay. yes. 그럼, why I do the this one? why? 왜 줄을 서야 돼? 사람이 많으니까. why it is boring? 아, 줄 서는 게 너무 지루했어. yes, that's the bus too. bus is. 더 냅파스 <laughs> 그랬어? 그러면 라오나 거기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스위임프. 스위임프. 워터파크. 워터파간거 앞에. 놀이동산 간 거. 아쿠아리움. 아쿠리움 놀이동산. 아쿠아리움. 노우 사파리. 노우 사파리. 이이 사파리 언더 노 베트남 언더 스트라이트동. 아 그러면 가장 맛있었던 음식은 뭐였어? 음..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다 여기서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베트남 음식 중에 네. 영어로 얘기 해줘야지 그 문장으로 잠 그거 원 뭐? 아니 원하는 거 없어 라온이가 맛있던 음. 거뭐 먹었지? 뭐 얘도? 가정식도 먹었고 아 가정식 영어로 얘기해야지 I a t the fish.. 안녕,녕,녕,녕,녕 on... 아, 냠냠냠냠이 뭐예 영어로 얘기를 해줘야지 I eat the fish eat 그 eating이라고 해야지 I eat f i 아는, 아는 단어잖아 나랑. I eat fish 머리 긋지 말 I eat fish 냠냠냠 eating이라고 해야 이게 I... 아니야? eating을 지금 하는 거고 먹는 거잖아 그러면 I 어. eat e a t 이 그래 그 문장으로 해야지 I eat 해야. the fish so, So 아, 왜, 생선 요리가 제일 맛있었다고? Yes, I do! So, y u 그래, 음, 그, 그래. 그러면 베트남 여행은 즐거웠었어? 예. Yes. e 뭐, 어, 아까 얘기한 게 가장 재밌었고 즐거웠었어? y e 그럼 친구들한테 인사할까? Bye, bye, friend. Bye, bye.